세계 제일의 로마 베드로 대성당엔 베드로의 유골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의 이름은 누구나 잘 알고 있지만 막상 다른 제자들의 이름은 선뜻 떠오르기가 쉽지 않지요. 성경에서조차 그들의 행적은 그리 많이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이들은 베드로의 후광에 가려진 이름들, 잊혀진 이름들인지도 모릅니다. 로마엔 베드로 외에 세 명의 제자들 유골이 있습니다. 빌립, 소야고보, 그리고 바돌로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무도 찾지 않는 소외되어 있는 이곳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돌다리 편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비씨 사십사 년에 축조된 체스티오 다리인데요. 이 다리 건너 성당 하나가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바돌로매의 유골이 안치되어 있는 바실리카 디 산 바돌로메오, 바돌로메오 성당입니다. 에이디 구백구십팔 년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오토 삼 세가 순교한 그의 친구 프라하의 성 아달베르토의 시신을 이곳에 가져오며 성당을 짓게 되었는데요. 이 년이 지나 이곳으로 바돌로매 유골이 옮겨지면서 교회 명칭이 성 바돌로메오 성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돌로매는 돌로메의 아들이란 뜻을 갖고 있는데요. 그의 본명은 나다나엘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았을 때 그는 무화과 나무 아래 명상에 잠겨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보고 이렇게 칭찬하셨지요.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러자 나다나엘이 놀라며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하셨는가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감탄한 나다나엘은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바돌로매에 대한 특별히 알려진 행적은 없지만 전승에 의하면 그는 소아시아와 인도 등지에서 선교하였는데 페르시아 아르메니아 지방 아스티아제스 왕에 의해 참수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산채로 칼에 의해 전신의 살가죽이 벗겨짐을 당했는데요. 미켈란젤로가 최후의 심판 그림에서 자화상으로 이 모습을 그려놓았습니다. 석상이나 그림에서의 바돌로매는 대부분 벗겨진 살가죽과 그를 도려낸 칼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돌로매의 유해는 육 세기경 시칠리아 섬으로 이송되었는데요. 팔백삼십구 년 사라센의 침략을 피해 이탈리아 남부 베네벤토로 옮겨졌다가 구백팔십삼 년 다시 로마로 옮겨졌으며 천년부터 오늘까지 로마 테베레강 티베리나 섬 바돌로메오 성당에 보관되어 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없는 평상시에도 이곳을 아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고 찾는 순례객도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빵을 던져주니 비둘기뿐만 아니라 참새들도 몰려오네요. 이들도 코로나의 아픔을 겪는 듯 합니다. 코로나로 그나마 오던 사람들이 없으니 얻어먹을 빵 부스러기조차 귀한 것이죠. 베네치아 광장에서 트레비 분수로 가는 중간 길목 끝자락에 교회 하나가 있는데요. 관광객은 물론 기독교인들조차도 그냥 지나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빌립과 소 야고보의 유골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Basilica dei Santi Apostoli, 거룩한 사도들의 교회입니다. 빌립은 베드로와 같은 동네인 벳새다 사람인데요. 친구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반문하자 그는 큰 음성으로 와 보라 했던 확신 가득한 믿음의 소유자이기도 했고, 오병이어 기적 들판에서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수학적 답을 내놓은 계산에 명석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사도 빌립은 터키 에베소 지역에서 주를 섬기다 채찍에 맞고 감옥에 갇혔으며 에이디 오십사 년 소아시아의 히에라폴리스에서 기둥에 묶여 순교했고 그곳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유골이 로마에 있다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거룩한 사도들의 교회는 사 세기에 세워졌는데요. 육 세기 교황 펠라지오 일 세에 의해 사도 빌립과 작은 야고보의 유골을 이곳으로 옮겨와 이후 거룩한 사도들의 교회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천삼백사십팔 년 지진에 의해 파괴되었다가 십오 세기에 복원되었는데요. 이때 바로크 양식인 인테리어를 첨가시켰습니다. 한편 작은 야고보는 그의 어머니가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와 자매 관계로 이따금 주님의 친척으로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알패오의 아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구별하여 소야고보로 불리기도 합니다. 전통적으로 작은 야고보는 예루살렘의 첫 주교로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야고보를 크게 존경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야고보란 이름까지 지어주었지만 종국엔 그들의 손에 의해 순교당하였습니다. 에이디 육십이 년 로마 황제 네로 치하 때의 일입니다.
야고보의 유해는 예루살렘 성전 한쪽 구석에 장사 지냈다가 나중에 이탈리아 중부 동쪽 해안 도시인 앙코나의 성 칠리아고 교회에 안치되었고 육 세기에 로마로 옮겨왔습니다. 교회 제단에서 계단을 통해 지하로 내려가면 그곳에 빌립과 작은 야고보의 무덤이 있습니다. 무덤에 대해서는 단지 작은 푯말이 이를 말해줄 뿐입니다. 일 년 내내 줄지어 있는 베드로 성당에 비해 이곳은 항상 조용합니다. 찾아오는 이도 없고 결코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어쩌면 초라하기조차 합니다. 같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이 땅에서의 영광은 하늘과 땅처럼 느껴지네요. 그러나 유골은 이렇게 말하는 듯하네요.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베드로의 영광도 바울의 영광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 영광은 똑같습니다. 한 목회자가 죽어 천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입성하니 멋진 빌딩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빌딩 현판을 보니 잘 아는 장로님 이름이었습니다. 또 한참을 가다 보니 이번엔 집사님 이름도 있었습니다. 목회자는 너무나 기뻤죠. 이분들이 이렇게 멋진 빌딩 소유주인데 자신의 것은 어떨까 생각만 해도 흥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가도 자신의 이름 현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빌딩 숲이 다 끝나도록 끝내 나타나지 않았지요. 그런데 저 멀리 들판 위에 크고 화려한 궁전이 보였습니다. 목회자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준비한 것이라고 확신하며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곳엔 자신의 이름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판이 궁전 앞이 아닌 경비실에 걸려 있었습니다. 바로 그 궁전 문지기 집이었던 것이죠. 목회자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졌죠. 아니, 저의 수고가 장로보다 못하고 집사보다 못하단 말입니까? 이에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다네요.